선물이 왔을까요?
뭐야?
뭘 뭐야야.
뭐야?
깜짝이야.
저기요! 이 선물이 이렇게 많이 올 수는 없잖아요.
아, 저기 죄송한데 새집 아저씨.
어어.
자기 거 선물 찾아보기.
Oh my god.
똥똥.
자기 선물 찾아서.
똥똥. 아야, 아야, 아야.
아, 선물이 왜 이렇게 많아?
자.
무거워.
아, 자, 이 선물 나도 잘 모르거든? <laughs> 나도 잘 모르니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거야.
내 핸드폰은 어디 있는 겁니까?
너 핸드폰인지 어떻게 알아?
예. 딱 여기 보면 핸드폰 들고 있잖아.
그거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볼 땐 유혹 같은데요?
이호야, 이게 이호 거야.
잠깐만.
땅땅.
맞아, 맞아.
자, 갸라도스 언박싱 뜯어.
맞아.
빡빡 뜯어.
잠깐만.
대다, 대다.
누나는 뭘까요?
과연 누나 건 뭘까요?
이게 뭐지?
오,
뭐야, 가방이야?
누나는 하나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laughs> 뭔데?
누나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뭔데?
가방이요.
이게 여러분, 이게 진짜 자본주의에 찌든 초등학생을 보고 있습니다.
아, 갤럭시다.
오, 핸드폰이다.
누나가 도와줄게.
여러분, 드디어 갸라도스티비한테도 핸드폰이 생겼습니다.
이게 뭔지 알아요?
잠깐만.
주 이거
이거 바로 뜯어도 되죠?
어떻게
비행기예요.
그럼
전화살. 이거 누구 거야?
갤럭시는 처음 뜯어보는.
이거 누구 거야?
시아야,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
남의 거 아니 그거 잘 뜯어봐.
잠깐만.
여러분, 치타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남의 거야.
제주!
치타는 야행성입니다.
제주!
나무에 올라가서 잠을 자지요.
아, 알겠다.
왜 비행기를 보더니 저기로 가서 꺼졌지?
우리 영어.
강해줘.
머리
저기요.
우리 타는.
아유, 깜짝이야.
제주! 비행기예요.
우와, 우와. 내 거다. 아우, 치타는 비행기랑 싸우고 있습니다. 아우, 치타는, 아우,
왜 갑자기 동물로 된 거지?
아우,
<laughs>
아. 여러분, 영화 부산행 보셨죠? 거기 나오는 애, 아유,
너 선물 받자마자 부시는 거야?
뜯어, 왜 못 뜯어? 너 뭐 하고 있는 거야?
갤럭시를 몰라요.
갤럭시, 야, 여러분, 자본주의에 찌든 초등학생을 보고 있습니다. 갤럭시는 모르고 아이폰은 안 돼요.
저 아이폰도 몰라요.
참나.
핸드폰을 그 뭐냐 개봉한 뒤로 받았어요.
저는 파란색,
진짜 아니, 산타 할아버지가 이걸 줄 수 있다고?
빨간색 말고 파란색.
아, 이거 진짜 겁나 좋은 건데 이거 왜 아직 없어?
어, 겁나 좋은 거야?
엄마다. 이거 유튜브도 다 되는 거잖아.
왜
다 되지.
예, 여보세요.
아니 저기 핸드폰도 안 켜졌는데 무슨.
예, 여보세요.
<laughs>
예, 제가 먼저.
요야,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아니 심심하면 전화해 해줘.
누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잠시만요, 전화해.
에이.
진짜. 이거 누구 거야?
얘들아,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해주자. 메리 크리스마스 해줘.
메리 크리스마스.
얼굴 여기 보고 해야지.
메리 크리스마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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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메리 크리스마스.